지금 회원님하고 어, 무엇을 배워보면 좋을까요?
하고 싶은 거는 정말 많습니다.
예, 하고 싶은 거 많다. 우리 좌회전, 우회전, 차선 맞추는 거, 신호등 보는 거 일단 배워봤어요. 가르쳐 드릴 게 있는데요.
네.
이제 나가면 신호등 지날 때마다 오른쪽 거울 보는 거 연습해야 돼요. 끼어들기 연습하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 차량 거울 안쪽 부분에 오분의 일 정도 나올 수 있도록 지금 설정해 놨잖아요. 거울 좌우 살펴보셨을 때에 겹쳐 보이면 우리랑 같은 차로예요. 겹쳐 보이지 않는다. 그럼 우리 옆 차로에 달리고 있는 차량이겠죠. 그럼 위아래로 거울을 또 이 등분해서 위에 보이는지 밑에 보이는지 우리 차량과 가까운지 먼지 위치와 속도를 파악해 볼 수 있어요.
응?
예, 다른 차들도 저렇게 주차한다는 거 보시면 되겠죠.
아니, 근데, 아니, 이 사람들은 그냥 와서 또?
들어오자마자 머리를 예, 왜요? 예, 연결 동작으로 하면 되죠, 회원님. 연결 동작 가보세요, 회원님.
처음에 만약에 양쪽 옆에 주차 돼 있잖아요.
예.
그러면 이것도 너무 떨려요. 걸릴까 봐. 나갈 때.
회사 차량을 이용해야 되나요? 아니면 자차로 이용하나요?
자차요. 아, 진짜. 잉?
깜빡이를 미리 켜주면 좋을 텐데 사람들이 손목이 많이 아픈가 봐요.
정글입니다. 알아서.
와, 진짜 이 에스엠 파이브는 아예 차를 여기 버려놓을 것 같으면 이중주차를 하지 말지.
아, 여기 익숙한 환경이라서.
이웃들의 시민의식이 많이 부족하죠. 여기서 예, 불법 유턴할 수 있다는 가능성도 열어두시고 주의해서 가보세요.
오, 헐. 와, 그러면은 불법 유턴해서 사고 나면은 과실이 몇, 뭐죠?
물론 우리도 전방 부주의, 네, 안전거리 미확보로 또 과실이 생길 수도 있겠죠.
네.
야, 형님이랑 저랑 똑같이 저 멀리 적신호 받고 똑같이 차들이 멈춰 있는 걸 봤는데 브레이크 밟는 시점이 너무 늦어요. 신랑분이 한숨을 연거푸 쉬면서 발가락이 힘들어간다, 그 이야기 할 수 있어요. 자, 세워져 있는 차량들 우리 차량과 거리가 어느 정도인지 한번 보세요. 검정색 벤츠 보이나요? 사이드미러 속에 거울 아랫부분에 보이나요? 윗부분에 보이나요?
아랫부분에 보이죠?
네.
우리 차량과 굉장히 가깝다. 근접해 있다. 이 미터가량 확인할 수 있죠. 지하차도 한번 타볼 텐데요. 지하차도 안에서는 차로 변경이 안 됩니다, 형님. 그래서 백색 실선이 그어져 있는데요. 어, 차로 변경 금지 또는 앞지르기 금지 표지판들이 지하차도 진입하기 전에 대부분 붙어 있어요. 뭐 여긴 없네요. 예, 이렇게 백색 실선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차로 변경할 수는 없죠.
여기 내리막길에서는 악셀을 밟나요? 아니면은
어, 다른 차량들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가속 페달을 밟기보다는 내리막에서는 브레이크 페달을 뗐다 밟았다로 속력 조절하고, 이제 내리막 지나가지고 오르막이 언더 지 보이죠?
네,
탄력받아 올라갈 수 있게 가속 페달을 또 밟는 거예요. 굳이 브레이크 안 밟아도 될 수 있으면 안 밟는 게 좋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터널만 진입하면 앞이 안 보여가지고 브레이크를 무의식 중에 밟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와, 안 시켜도 지금 우측편 거울을 자주 보시네요, 형님. 차로 바꾸려고요.
좋습니다. 가자.
네, 가속 페달 조금 더 밟으시면서 깜빡이도 넣어보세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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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깜빡이 넣고 바로 들어가.
어쩌다 사고 나실 거예요?
아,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
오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아, 그 차가 양옆에 정차돼 있는데, 잠시만. 제가 멀티태스킹이 안 돼서 죄송합니다.
네, 계속 직진해보세요. 신호등 지날 때 우측편 거울 보기로 했죠, 형님. 그렇죠. 거울을 볼 때는 일 초 이상 보지 않는다. 거울 속 내용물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고개만 돌렸다가 형식적으로 거울 쳐다보는 연습해 보는 거예요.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차량이 이렇게 트럭이나 버스, 머리가 높은 차량들 딱 뒤에 붙어가면 신호등이 안 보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전거리 많이 두시거나 추월하는 것이 좋죠. 앞이 안 보이죠, 형님? 네, 저도 앞이 안 보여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 답답하고 무서워요.
네. 그러니까요.
앞에 아방이가 좀 급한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왜 우리 앞으로 안 들어온지 아시죠?
네.
예, 큰 트럭이 있으니까 더 시야가 확보가 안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앞에 다마스가 너무 천천히 가고 느리게 간다 싶으니까 아방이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좀 하는 거예요.
음.
일단은 주차장이 없잖아요.
네, 네,
가면 터미널 쪽 가서 우리가 그 용전동 연습을 조금 해볼 건데요.
네, 네.
일단 터미널 쪽으로 가보세요. 위치 혹시 기억하세요? 한남대 지나가지고 터미널 가는 위치.
네네, 압니다.
네, 앞차와 멀어지니까 자꾸 끼어들죠, 형님.
어, 네네네.
그래서 차량들이 앞차와의 거리를 그렇게 넓게 안 두는 이유도
어, 나 무서워. 무서워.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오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다른 차량 끼워주지 않으려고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죠, 형님.
제가 여기를 보니까, 버스 타고 갈 때도 보니까, 오정동 시장을 지나면은 여기부터는 조금 차가 없어져요.
네. 차가 없어진다고요?
네.
오, 좋습니다.
들어가볼까?
차로 변경도 스무스하게 잘 하십니다, 형님.
오,
이렇게 갑작스럽게 튀어나오는 차량들, 왜? 자기 앞에 차량이 멈추니까.
네.
예.
오, 초, 쟤는 초보인데.
브레이크 밟아야 되겠죠. 뗐다가 한 번 더 브레이크, 뗐다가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브레이크. 승차감이 바뀌죠. 자, 회원님이 서 있었던 그 위치와 속도, 그리고 신호가 바뀔 수 있을 때의 정지선과의 거리 판단하시고 멈출 것인지 가실 것인지 결정을 못하겠다 하는 이 상황과 구간이 딜레마 존이라고 불러요.
네.
가야 될지 멈춰야 될지 황색불로 바뀌었을 때.
음, 네.
그래서 회원님의 차량 속도와 정지선과의 거리를 비교해 보시고 통과해야 되겠다 하면 가속 페달 밟고 통과하시는 게 맞아요. 근데 머리 위 신호기 옆에 신호가속 단속 카메라 있네. 멈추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겠죠.
심리를 파악하는 그 단계가 저 고급 단계인 것 같아요. 이제 내 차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남의 심리까지 파악하는 거.
근데 분명히 안 끼워주려고 하는데 내가 안전거리가 충분할 거라고 생각해서 끼어들거나 억지로 끼어들거나 하면 이제 싸움이 일어나죠, 형님.
네.
예, 그런 경우 많이 봤죠.
맞아요. 어, 맞아. 한블리에서 보복운전.
예.
너무 무섭습니다.
앞에 보행자 신호 잘 보시고.
어, 네. 근데, 근데 육 초인데 기다려, 기다려도 되고 가도 되는 거예요?
네.
아,
우회전 신호가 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또 바뀌었고. 그래서 바퀴 네 개 모두 일시정지했다가 출발하기를 바라고 있죠. 지나가는 보행자를 놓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근데 사실 말하는 거는 쉬운데 운전석에 앉아보면 일시정지한다는 게 결코 쉽진 않더라고요. 우린 계속 직진하다가 이 신호, 다음 신호, 그 다음 신호에서 유, 유턴 연습 한번 두 번 해보고 집으로 돌아가 볼게요. 자, 왼쪽 깜빡이 또 넣어주시고요. 거울 보시고 차 없다. 차로 변경합니다, 형님. 좋습니다. 일 차로에서 달리다가 저 멀리 유턴 표지판 보이나요?
예? 어디?
유턴 표지판.
아, 네네네.
네, 왼쪽 깜빡이 넣어주시고 황색 빗선 안전지대는 밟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왼쪽으로 가는 거죠?
일, 이 차로 분리된 포켓차로로 들어가 보세요. 좋습니다. 앞차부터 한 대씩 순서대로 백색 점선 구간에서 유턴이 가능합니다.
어,
유턴을 할 때에는
이게 적신호시라고 써 있으니까 적신호야 하는 거죠?
네, 핸들을 모두 다 감아서 유턴해야 되겠죠.
어, 엑셀을 어떻게 밟아야 되지?
다 감으세요.
근데 제, 제 가보?
쟤는 왜 저리 돌지?
제,
핸들 얼른 다 감으세요, 형님.
아니, 신호 짧은데 또 왜 이래, 왜 이래?
감아보세요, 형님.
얘 왜 이래? 아, 가라고?
카센터 들어가려는가 봐요. 가속 페달 더 밟으세요. 멀티 안 되네요, 진짜.
오.
왼쪽 깜빡이 넣어보세요, 형님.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거울 보시고 없다 들어보세요. 제가 먼저 유턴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브레이크 좋습니다. 핸들 모두 다 감으시고요. 제가 보여드릴 테니까요. 어, 신호 들어오면 핸들 감, 감고 있는 그 손, 잡고 있는 손은 양손을 무릎 위에 얹어 놔주시고 브레이크 뗀 거예요.
네. 네.
예, 그리고 나서 제가 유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주의해야 될 거는 적신호가 들어왔는데 저기 골목에서 일 리터 카페에서 들어오는 우회전은 멈추지 않고 보행자 없으면 통과할 수도 있어요.
네. 음. 네.
걔네들만 조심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우선이냐 유턴, 우리가 우선이냐 우회전이 우선이냐 논란이 많은데 신호를 받고 진행하는 차량이 우선이에요. 우회전은 우회전하는 대신에 신호 제약을 받지 않고 우회전하는 차량은 일시정지 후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우선권은 우리에게 있어요. 근데 사고 나면 일단 과실 여부를 따져야 되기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요.
음.
예, 좋습니다. 이제 양손은 무릎 위에 가속 페달 밟아보세요.
네. 그래서 띡.
십오까지 밟아보세요. 계기판 보시고 십오까지. 핸들에 손 다 떼세요.
네.
십오까지 밟아보세요. 제가 손 이제 뗄게요.
네.
계속 가속 페달 밟아보세요. 핸들 풀리죠?
네.
자꾸 이렇게 직진하는 겁니다.
음.
복원력 배우는 거예요. 지금 왼쪽 깜빡이 또 넣어주시고 거울 보시고 여기서 한 번, 두 번 더 해봅니다, 형님. 신호 바로 들어왔네요.
여기가, 어, 어, 바로 해.
아, 저 차 때문에 유턴 한 번에 안 되겠네.
어, 네.
여기서 해보세요. 여기서.
그러면,
지금 해보세요. 브레이크 떼시고요. 가속 페달 밟아야 되겠죠? 멀티가 안 된다. 가속 페달 계속 밟아보세요. 손 떼시고요. 밟아야지. 차가 앞으로 나가야지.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속도에 의해서 핸들이 제자리로 돌아와요, 형님. 근데 형님이 어, 차가 돌아가기 위해서 가속 페달을 밟아야 되는데 가속 페달 떼버리고 브레이크만 밟으면 감겨져 있던 핸들이 안 풀려요, 형님.
어, 맞아요. 무서워요, 엑셀 밟기가. 근데 이렇게 서 있으면은 이 차 가고 제, 저도 저 앞에 가서 해야 돼요?
그렇죠. 예. 아니요. 그냥 여기서 하셔도 되겠죠.
여기는 이 점선이니까요.
이 차부터 보내고. 네. 이 차 가겠네요, 이제.
꺾어놨습니다.
네. 가속 페달 천천히 밟아보세요.
네. 음,
갑니다. 좀 더 밟으세요. 더 밟으세요, 형님. 더 밟으세요. 핸들 손 떼시고요. 더 밟으세요. 밟아야지 풀린다 그랬죠. 또 왼쪽 깜빡이 놓고 조금 더 빠른 속력으로 이제 갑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이제는 가속 페달 밟지 않고 속력을 십오까지만 낮춰보시는 거예요. 어디서? 백색 점선에서.
음, 네.
이해되십니까? 달려가면서 이제 유턴해 보는 거예요. 달려가면서.
지금요?
예, 지금 해볼 거예요. 달려가면서. 속력 십오까지 낮춰보세요. 브레이크 떼시고 핸들 다 감으세요. 핸들 다 감으세요. 브레이크 떼시고 떼시고 가속 페달 밟아보세요. 가속 페달 밟아보세요. 계속 밟으세요.
어, 아니, 이게 왜 이렇게 안 되지?
약 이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어, 조금 좁게
네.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느껴지실 수 있어요. 일단 직진해 봅니다. 다시 월평동 트레이더스 앞에 넓은 곳에서 한번 해볼게요. 거기서는 또 심적으로 조금 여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형님. 좋습니다.
근데 거기는 한반대로 막 차가 많아요, 또 문제가.
직장까지 왔다 생각하시고 출퇴근. 회원님이랑 어, 뭘 하려고 해도 다 걸려요. 맞죠, 회원님? 예. 우리 또 쏠렸네요, 형님.
오른쪽으로요?
네.
아, 그쵸.
앞에 보시고. <clears throat>
아니, 이거를 저도 모르게 계속 돌려서 너무 무서워요. 음, 사람들은 이거를 그러니까 계속 인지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냥 가잖아요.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다른 사람들한테. 차선 어떻게 계속 생각하면서 가냐. 그랬더니 아니래요. 그냥 간대요.
지금 왜 브레이크 밟았어요?
어, 아, 노랑 깜짝 놀라가지고.
직좌우 직진일 때는 좌회전 신호 끝난다는 의미의 주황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어, 음,
내 형님이 브레이크 밟는 순간 멈칫하면 뒷차는 뭐야, 뭔 일이야 하는 거예요, 형님. 그럼 교통 흐름이 계속 끊어지고 막히고 하죠.
조금가.
이유 없이. 근데 일단 그런 건 있어요. 왼쪽 거울 자주 봐지잖아요. 왼쪽 거울 속에 보이는 차선과 우리 차량과의 간격이 일정한 간격이, 가속페달 밟고 직진해야 되겠죠? 집에 가죠, 집에.
어, 어, 왜요? 어, 아,
집에 가죠. 보고 내비 보시고요, 형님.
아.
왜 앞차 따로 쫓아가려죠? 앞차랑 우리랑 뭐 어디서 만나기로 했나요, 형님?
아니, 저는, 어, 저 착각했어요.
예.
여기 터널, 터널 있는 줄 알았어요. 터널이 저 앞에 있는데, 여기부터가,
예. 터널이 저 앞에 있는데 왜요? 터널 타야 되잖아요, 지하차도.
네, 왼쪽으로 가야지 터널 나오는 줄.
이 이래서 초보들이 내비 보고만 가면 목적지에 조심하게 도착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헤매는 거예요, 이유 없이. 헤매는 이유는 간단해요. 가지 말아야 할 곳을 따라간다거나 그럴 수 있죠. 아니, 지금 또 중앙분리대가 있다고 해가지고 자꾸 우측을 쏠리게 화살표에 오른발 끝 맞춰보세요.
그쵸? 어, 맞아, 맞아.
네, 왼쪽 거울 속에 우리 차량과 차선과 간격 보이죠?
네,
네, 그거 보시면서 이제 스리슬쩍 보면서 가는 거예요. 아무도 브레이크 안 밟죠?
네. 선생님은 그럼 차선을 계속 생각하세요? 생각 안 하죠?
뭔가 생각하지 않아도, 형님 혹시 회사에서 컴퓨터 일을 하면서 컴퓨터만 하나요?
시속
카톡 오면 카톡도 답장 보내고 음악도 뭐 들을 수도 있고 뭐 두 가지 이상 일을 하는 건 멀티라고 안 하나요? 근데 형님이 약간 하나에 집중, 지금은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이것도 익숙해져 보세요. 어, 저 아줌마 내랑 똑같은 핸드백이네? 어, 나랑 똑같은 구두네? 이런 게 이제 눈에 보이는 거예요. 지금이야 뭐 길치다, 여유가 없어서 간판도 뭐 그런 것도 안 보인다 할지언정 계속 이 단순한 걸 반복하다 보면 크게 어려운 거 없다는 겁니다. 음, 고속주행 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반차하러 가서 또 시간에 쫓기실 텐데 몇 시까지 돌아가야 됩니까?
아,
브레이크 또 지금 너무 지나치게 밟았죠, 네.
아, 그래요?
예, 앞차 또 멀어지잖아요.
이래 되면 죄송합니다 회원님, 회원님 소득과 상관없이 기름값이 남들은 십만 원 이십만 원만 쓰면 출퇴근하는데 회원님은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써야 되는 거예요.
아, 아, 저 정신없어요.
이 차가 또 연비가 그래 좋지 않아요.
아, 그래요?
터보가. 예.
왜 이거 샀지? 아,
잘 나가니까. 끼어들어야 되지 않나요?
왜요?
뭐 안 끼어들고 싶다면 계속 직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요?
예, 하나하나 차로 바꾸고, 혹시라도 더 앞에 가서 유턴할 거다 하면 지금 차로 계속 계셔도 돼요.
아, 아니, 아니요. 아니, 아니요. 지금 여기서는 근데, 어, 못 껴들 것 같아요.
밀리는 정체 구간에서 끼어들게 하는 게 쉬울까요? 달리는 와중에 고속주행하면서 끼어드는 게 쉬울까요? 둘 다 똑같습니다, 형님. 여기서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겠다 하면 오른쪽 깜빡이 넣고 핸들 반바퀴 돌려가지고 오른쪽 차선으로 붙이는 거예요. 그럼 우리 차량과 동일선상에 있는 차량들은 우리를 끼워주지 않겠죠. 그럼 동일선상에 있는 차량들의 뒤에, 뒤에, 뒤에 차까지 세 대까지 생각해 놓고 그 차량들이 신호가 열리면 한 대 한 대씩.
누구,
근데 여기서 제가 심리 파괴해야 된다 했죠.
네.
<clears throat> 안 끼워주려면 앞차 바싹 붙일 거예요.
음,
틈을 안 주겠죠. 근데 끼워주는 차량들은 휴대폰을 보거나 딴짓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감속하는 거예요. 들어오라고. 그때는 머뭇거리지 말고 바로바로 들어가야 돼요. 저도 초보 운전자들이 한 번씩 짜증날 때 들어오라고 제가 속력 줄여주면 이 친구들은 제가 들어오라는 건지 들어온 막 그 타이밍 놓치다가 자꾸 민기적거리면서 백 미터, 이백 미터 달리면 저도 짜증나는 거예요.
어, 맞아. 맞아.
그럼 저도 신경질을 날 때가 있어요. 빨리빨리 좀 들어오지. 이 차가 계속 머뭇거리면서 자기 뒤에 차들 다 세워놓고 계속 간보고 있는 거예요. 그 교통체증이 일어나요. 우리 마음은 다 똑같아요. 형님도 스무스하게 끼어들고 싶은데 어느 정도 잘 해야 끼어드는 게 아니고 차근차근 연습해요.
어, 껴까? 어, 껴까? 껴까? 십육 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다 가속 페달 계속 밟으세요, 형님. 속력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밟으면서 이제 점선을 조금씩 물어보세요.
울어?
예.
울어? 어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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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들어가 보는 거예요. 브레이크 밟지 마세요, 형님.
어, 아니, 저 택시랑 부딪힐까 봐 너무 무서워가지고.
들어가 보세요. 근데 지금 회원님이 자꾸 보시는 그 부분이 약간 두 가지가 있어요.
네.
꼬리 물게 되겠네.
Oh my god.
저쪽에서 좌회전 먼저 나오네요. 더 가보세요, 형님. 브레이크 신호, 보행 신호 들어왔어요. 지금 큰일 났어요.
어머.
여기 멈춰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도 이제 지나가 봅니다.
아니, 택시가 안 가니까 사람 튀어나올까 봐.
우측 깜빡이 넣고 이 차 보내고 삼 차로로 들어갑니다.
차
가속 페달 밟으면서 들어가 보세요.
음.
숄더 체크도 연습 많이 해보셔야 돼요. 지나가는 보행자나 차량들 회원님이 놓치지 않으려면. 아, 사고 났구나.
어디?
이 차 고장난 건가 봐요.
어메.
사고 났는지 모르겠는데 저래서 막혔구나.
여러 사람들 피해주고 있죠. 저분이 빨리 차를 빼면 좋은데 출동 서비스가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습니다. 회전교차로 타볼까요, 형님?
네.
타고 두 바퀴만 돌아보세요.
네.
좋습니다. 마름모 표시, 브레이크 밟았다 올라탈 때 떼주시고요. 그렇죠. 이렇게 지나가야지 스무스하게 지나갈 수 있죠. 또다시 브레이크. 화살표 두 개의 의미는 횡단보도 속에 과속방지턱이 숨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고 있죠. 정확한 명칭은 고원식 횡단보도.
고원식. 알죠?
좋습니다. 우리가 먼저 갈지 이 차가 먼저 갈지 둘 다 진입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양보해 주는 것이 좋아요. 깜빡이 끄시고, 네, 속력 좀 더 높여보세요, 형님.
네.
예, 이제 오른쪽 깜빡이 넣고 여기로 나가보는 거예요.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실선이죠, 형님. 일 차로로. 이 차로는 바로 우회전해서 들어온 차들 들어오니까.
아, 아.
예.
신호위반
또 방지턱.
약 이백 미터
아, 선생님, 없으면 큰일 났다.
네.
신호위반
와, 어떡하노, 진짜.
회원님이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어, 택시, 택시. 어, 뭐야, 없어.
뒤에 차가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어요, 형님 때문에.
그래요?
예.
근데 어쩔 수가 없어. <laughs> 미안해.
좋습니다. 들어가보세요. 그래도 아파트는 좀 좋네요.
네?
차단기가 없어서. 가속페달 퉁퉁퉁 밟아보세요. 지금 방지턱에 언덕에 있어서 차가 안 나가죠. 핸들 얼른 풀어주시고요. 가급적이면 우리가 복원력을 좀 이용하는 거를 익숙해질 수 있도록 연습해 보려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형님.
네. 제발 좀.
또 배웠던 거 다음에 또 언제 만날지 모르겠지만 또 다 까먹을까 봐 걱정돼요, 형님.
어, 아니, 맞아. 아니, 저, 어, 잠깐만.
우리가 먼저 지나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형님? 저 차가 그래야 들어오기 편할 텐데 우리가 직진할 건가요?
아니요, 왼쪽. 아니, 제가 예전에 차 한번 끌고 나갔다가 이것도 작년 얘기예요. 이렇게 만난 거예요, 이 골목에서.
네. 왜 자꾸 긁어먹어요, 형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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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긁은 건 아니고 만났어요.
네. 만났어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또 큰 차가 왔어요.
아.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었더니 못 지나갈 줄 알았는데 알아서 피해 가셨어요, 아저씨가.
주차할 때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방식 기억나시나요?
네네.
네.
기억납니다.
이번에는 오른쪽 해보세요, 형님.
오른쪽?
흰색 에스유브이 타볼래 옆에 한번 해볼게요.
네.
좋습니다. 무의식 중에 자꾸 손이 갑니다, 형님.
네?
어깨에서 맞췄잖아요.
아니, 잠깐, 뒤.
뒤, 예, 그러면 뭐 해야 되죠?
응, 어, 뒤. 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후진겨 넣으려고 했죠, 형님.
아니요, 아니요.
습관적으로.
뒤에 있나 보려고 했어요.
해보세요. 이제는 우리 차 기준으로 주차한 우측편에 있으니까 우측편 거울 봐야 되겠죠. 보면서 나갑니다, 형님. 좌우 살피면서.
잠시만요.
와, 이 상태로 이마트 가서 주차 연습 해보겠습니다. 뒤에 사람 붙여놓고. 버퍼링이 굉장히 길어요, 형님.
어,
더 나가봐야 되겠죠? 안 보여요?
네. 근데 여기 앞에가?
일 미터 넘게 남았습니다, 형님.
어,
일 점 오 미터 남았어요.
아니, 내 이론상으로는,
예.
아, 아까랑 방향이 달라서 그런가?
예.
뭔가 그 등이 보여야 되는데.
후진기어 넣어보세요, 형님. 자, 이제 들어가 볼 텐데요. 그렇죠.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과 가까워지는지 멀어지는지 이 두 가지만 기억하세요. 천천히 후진. 형님 또 요 사이드 미러만 지금 시선 꽂아두시면 안 됩니다. 좌우 살피면서 지나가는 보행자가 있는지 봐야 됩니다. Around view가 되다 보니까 형님 너무 이거에 의식하는 순간 주차 연습이 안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 여기 보시면 반대편 주차칸 모서리가 보이나요? 안 보이나요? 안 보이죠?
안 보여.
안 보인다는 거는 지금 차량은 없지만 세워져 있는 차가 있다면 이 선을 우리가 밟고 들어가면서 부딪힌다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지금은 차가 없지만 차가 있었으면 뚜뚜뚜 소리가 벌써 나면 회원님은 무의식 중에 기어부터 바꿔요.
음,
아까도 뚜뚜뚜 소리 나니까 기어부터 바꿔서 나가니까 계속 꼬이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
지금은 거, 거울 속에 보이는 차량과 멀어졌나요? 가까워졌나요?
모르죠.
멀어졌어요.
네.
멀어지면 더 이상 들어갈 수 없다. 드라이브 넣고 핸들은 반대로 감아줍니다. 반대로 감아줍니다. 그렇죠. 앞으로 이제 브레이크만 뗐다 밟았다 하면서 전진하는 거예요. 미어캣 모드 안 해도 돼요, 형님. 앞에 이 미터 남았습니다. 더 나가보세요. 자, 여기서 이제 거울 보세요. 뒷문짝 손잡이 보이나요?
네. 네.
주차선 바닥에도 보이나요?
네.
왼쪽도 뒷문짝 손잡이 주차선, 양쪽 주차선 볼 때까지 가는 거예요.
네.
조금 더 나가보세요. 어, 주차선 서로서로 보이네. 그럼 더 이상 나갈 필요 없이 후진기어 놓고 핸들은 원위치. 자, 왼쪽 주차선과 왼쪽 엉덩이, 오른쪽 주차선과 오른쪽 엉덩이, 뒷문짝 손잡이로 기준을 잡는 거예요. 브레이크 떼시고 들어갑니다. 어, 이쯤 들어가니까 비슷하네. 정면 바라보시고 우리가 주차칸 등지고 있다. 우리 차량의 앞머리가 어디로 살짝 기울어져 있죠?
요, 요렇게.
오른쪽으로.
네.
예, 오른쪽으로 핸들 반바퀴 돌려보세요.
아, 어, 왼쪽으로 돌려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오른쪽으로 반바퀴 돌려보세요. 제가 아까 그랬죠, 형님. 색깔이 너무 진하다. <laughs> 브레이크 떼보세요.
어, 아니, 아니, 진짜 모르, 색깔이 아니라 모르겠어요.
천천히 후진합니다. 천천히 후진해보세요.
이론을. 아, 맞아. 아, 이거야.
자, 회원님, 우리는 지게차 타고 있는 게 아닙니다. 뒷바퀴가 움직이는 게 아니고 차량의 앞바퀴만 움직여요.
응.
그렇기 때문에 핸들 감는 방향으로 바퀴는 움직여요.
아,
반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맞아.
나란히 평행이다. 핸들은 원위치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옆차 사이드미러, 옆차 사이드미러 맞을 때까지. 후진, 후진.
이 주차 칸에 단점이 있어요. 이제 뭐냐, 주차 칸도 오래돼서 좀 좁긴 좁은데 스토퍼가 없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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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혹시나 세워져 있는 옆차가 경차다, 큰일 나는 거예요. 경차 기준으로 사이드미러 맞추면 뒤에가 또 올라타거나 뒤에 있는 또 다른 차량 쿵 갖다 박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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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해되시죠? 사이드 브레이크 있으시면 밟아주시고, 왼쪽에 있나요? 요, 네, 전자식 브레이킹 됐습니다.